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신약 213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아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지를 붙여 이르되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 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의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오늘 제목에 나와 있는 대로 지킬 것과 양보할 것, 저는 소제목으로 진리와 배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15장의 말씀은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한 49년, 50년 되는 시점에 안디옥 교회에 큰 문제가 발생해서 예루살렘에서 사도들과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문제는 어떤 문제였냐면 유대인의 중에 한 사람이 이방인의 중심으로 모인 안디옥 교회에 와서 너희들이 그리스도인이냐? 그러면 할례 받아야 되고 또 율법을 지켜야 그리스도인이 되는 조건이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이것이 큰 문제임을 알고 예루살렘으로 와서 대변하고 모여서 회의하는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우리 큐티의 본문은요, 그 앞절에 우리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15장 8절에서 11절까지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8절에서 11절. 예, 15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시작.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예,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예루살렘 공의회에 처음으로 얘기했습니다. 유대인의 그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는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온전히 지켜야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말은 잘못된 거 아닌가. 내가 고넬료의 그 집에 가서 복음도 전했는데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똑같이 유대인 우리들과 함께 어떤 직분과 지위와 나라에 상관없이 성령이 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했는데 어떻게 율법의 문제가 다시 일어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참 감사하게도 오늘 본문의 13절에 야고보라는 유세푸스라고 하죠. 요 유대인의 고대사에 보면 이 야고보라는 인물이 아주 율법에 정통하고 너무너무 잘 지켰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야고보가요, 그 베드로와 똑같은 말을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똑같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대로 아모스 9장에 있는 예언의 말씀이죠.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하나님이 그 허물어진 것에서 일으켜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모든 이방인들로 말미암아 주를 찾게 함이라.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 이 아모스의 말씀을 인용해서 베드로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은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땅 끝까지 이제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것을 확증하는 말씀으로 선포해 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짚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장막, 다윗의 무너진 장막. 여러분, 1차로 꼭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되는 하나님의 다윗의 장막, 하나님의 성전이지만 이 다윗의 장막을 세우는 것은 우리가 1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있는 믿음의 모든 백성이 예수님이 이 성전의 장막의 주인 되시고 세우심의 원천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 잘 드리고 싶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 가운데 직장과 가정과 교회에 바르게 살아가고 싶은 나의 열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14절에 시므온이 벌써 이 말을 얘기하지 않았냐? 이 시므온은 우리가 앞에 읽었던 이 베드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 말이 맞다. 우리가 이 말에 우리가 함께 반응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14절에 이 시므온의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또 한 가지 은혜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왜 야고보가 시므온이라고 베드로라 얘기하지 않고 그의 호와 같은 시므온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여러분, 시므온이라는 말은요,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 훌륭한 고백 뭐라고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이 응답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예수님도 말씀했잖아요. 여러분, 야고보가 그 얘기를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새벽에 예배드리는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우리가 누구라고요?
예, 베드로와 똑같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6월 달에 주제가 뭡니까? 기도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응답받고 싶어서 우리가 그런 기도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야고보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하나님의 사도로 만들어준 이유는 하나님의 응답의 자녀. 우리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프라이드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는 곳마다 뭐라고요? 나는 하나님의 응답. 여러분, 이걸로 기도하는데 어찌 하나님이 그 자녀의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야고보가 똑같은 말을 그렇게 인용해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본문은요, 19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 이방인들, 예수의 은혜로 율법과 그 무거운 짐이 아닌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사람에게 뭐 하지 말자? 괴롭게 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짐지우지 말자라는 것이죠. 할례 강요하지 말고 율법이 구원의 조건이다. 그거 아니자. 그거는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같이 만장일치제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뭐라고 야고보가 얘기합니까? 우상의 더러운 제물, 음행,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는 것, 그거를 마지막으로 편지를 보내서 다 전파하여서 우리가 가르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만장일치제 굉장히 귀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장로님들 당회하시고 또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데 여러분, 그래서 저도 늘 이걸 마음에 두고 있어요. 여러분, 공산당만 만장일치제가 아닙니다. <laughs> 악한 걸로 가면 공산당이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게 아닌가, 우리 함께 기도하자, 또 기도하자 해서 만장일치제로 마음을 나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알면 좋겠습니다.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왜 야고보는 하나님 안에서 이 율법과 같은 짐을 지우지 말자라고 하는데도 왜 이것을 가르칠까요? 여러분, 우상의 더러운 것은 우상의 제물입니다. 누가 제일 부담스러워할까요? 예, 유대인들이죠. 나중에 고린도 지역에 가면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 안에서 은혜로 또 설명을 하죠. 두 번째는 음행입니다. 여러분, 음행은 뭡니까? 간음이죠. 음란의 죄죠. 얼마나 이방인들이 쉽게 머리로 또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지만 그들의 행동이, 삶이 잘 바꿔지지 않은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목매어 죽인 것, 이거는 목 졸라 죽인 짐승을 의미합니다. 피와 관련되죠. 그때 당시 목을 이렇게 졸랐거나 목매어 죽인 것은 공식적으로 도축하지 않은 동물들을 의미해요. 그러면 그 몸에 피가 남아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도 율법으로는 굉장히 안 맞으니까 피는 생명을 상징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야고보가 사실은 오늘 제가 소제목으로 뭐라 그랬죠? 진리와 배려라고 했죠. 여러분, 야고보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아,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건 너무 귀해. 그런데 너희들이 누구를 좀 배려해 주면 좋겠다? 예, 유대인들을 좀 배려해 달라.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우리 유대인들, 그 율법에 그 침해, 그 오랜 세월 갇혀있던 이 유대인들, 잘못 오해하면 그리스도교는 이방인 종교다. 자, 저 봐봐, 율법 하나도 안 지키잖아. 돌아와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좀 배려해달라. 그걸 이 말씀으로 가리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피는 생명을 상징하니까 유대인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막히지 않도록 우상의 제물과 목매어 죽인 그 피를 먹지 말라라고 호소하는 편지로 온 그리스도 이방인 나라에 나눠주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음행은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녀가 되었다라면 우리에게는 우상제물과 같은 혼합 종교인 영적 분별이 항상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왜 이단을 경계합니까? 왜 특히 우리 장로교단은 조금만 뭔가 이단적인 요소가 있는 교회면 굉장히 회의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잘 분별해서 뭐 왜곡하지 않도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성을 벗어나지 않도록 영적 분별을 가리키기 위한 것이죠. 여러분, 음행은 뭡니까? 예수 믿고 난 뒤에 그 구원의 자유로 뭐 하지 말라? 삶의 그 육신의 분별을 반드시 잘 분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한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술과 담배는 그리스도인이면 많이 절제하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라서 이런 얘기하면 성도님들에게 또 혹시 오해가 될 바가 하지 않아야 될 수도 있지만 있는 그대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외국의 유명한 신학자들, 우리가 알고 있는 C.S. 루이스, 다 술, 담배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했냐면 음식으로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한국에서는 많은 술, 담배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었기 때문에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성령의 은혜가 너무 귀해서, 그리고 그 모범을 보였기 때문에 많은 세상의 문화의 곁길로 죄악의 문화에 가던 그분들이 술, 담배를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을 보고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랑의 교회 옥한흠 목사의 제자 훈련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 금요일 저녁마다 제자 훈련하는데 내 남편이 술을 끊고 담배를 끊고 성령의 은혜 받으니까 그 주변에 제자 훈련이 막 전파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우리 한국교회의 문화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의 말이 그건 거예요. 예수 믿은 사람은 간음, 음행, 그 행동의 변화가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 성령의 변화 날마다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고보를 통해 진리는 진리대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예수 믿는 구원이, 그 자유가 하나님의 은혜의 진리를 왜곡하지 않는 배려로 끊임없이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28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28절 시작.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아노니. 아멘. 여러분, 28절 이 야고보의 말씀이 누구와 말씀과 똑같습니까? 예, 베드로가 이야기한 말씀하고 똑같은 거예요. 성령과 우리 이 요긴한 것은 이 필수적인 우상숭배, 간음, 피채 있는 제물을 먹지 말자. 우리 요것만 딱 정하자. 그래서 하나가 되는 똑같은 메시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할게요. 이 예루살렘 공회의 이 중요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 이 복음을 왜곡하지 않는 진짜 복음을 드러내는 회의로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는 회의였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회의가, 이 예루살렘 공의회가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역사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325년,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니케아 공의회에서는요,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그 아리우스파에 대해서는 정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인성으로 오셨다, 그걸 니케아 공의회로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고백하게 됐죠. 그런데 여러분, 787년 그 니케아 공의가 있고 난 뒤에 460년 뒤에 회의를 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때 당시 정치적인 영향으로 다 포함돼요. 뭐라고 하냐면 우리 그림 그리는 그 아름다운 그 성화들 있죠. 교회에 있는, 우리 교회도 좀 있지만 십자가, 우상숭배, 성화라고 얘기하는 그 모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우리가 알고 있는 12사도의 형상을 만드는 그것을 섬기는 것은 우상숭배가 아니기 때문에 널리 장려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때부터 뭘 우리가 느낍니까? 스물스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왜곡하는 그 어떤 것도 만들지 말자라고 하는 그 모든 결정이 계속 시대가 지나가면서 이제는 어떻게 된다고요? 인본주의로 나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이게 안타깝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뭐의 마침입니까? 율법의 마침이십니다. 여러분, 이 율법의 마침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실지 모르겠지만 네덜란드 신앙 고백이라는 벨직 신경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의 완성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율법의 의식들과 상징들이 그리스도의 오심과 함께 끝났고 그 모든 그림자들이 성취되었으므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는 그 율법을 사용하는 것이 폐지되어야 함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율법의 진리와 본질은 율법을 성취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복음의 교리로 우리를 견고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과 영광에 따라 모든 영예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율법과 선지자로부터 취하신 증거들이 여전히 사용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그분으로 말미암아 받게 되는 그 신앙의 자유를 우리는 어느덧 잘 못 누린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누려야 되는데, 그런데 또 어떤 모습으로 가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그것을 누리는 것도 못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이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로 율법의 마침이 됐는데 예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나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유의 신앙이 아니라 끊임없이 율법으로 나를 정죄하고 깔아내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자유에 그것을 왜곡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요, 제가 적용하면요, 로마서 말씀으로 이렇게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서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무 공로 없이 우리는 구원의 그 어떤 십자가의 공로에 죄밖에 한 것이 없어요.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우리들인데 이제 우리에는 무엇이 남아있다고요? 사랑의 자유, 율법에 마친 사랑의 그 풍성함, 이게 우리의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 아닙니다. 너 지켜야 돼. 너 정죄해야 돼. 내가 맞아. 너가 맞아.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가 우리 마지막 날 주님 만날 때 받을 유일한 상, 주님, 나 사랑했어요. 나 사랑 잘 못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했어요. 그 주님의 그 칭찬이 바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오늘 이 말씀을 진리는 뜨겁게, 진리는 정확하게, 그러나 이 진리가 오직 예수의 진리가 나의 사랑의 배려가 내가 죽을 때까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사명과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사명 마음껏 감당하는 즐거운 월요일 되기를 축복합니다.